자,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전체적인 시장 시나리오, 그리고 셀트리온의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컨택트와 제약바이오, IT, 반도체, 전기차, 그리고 오늘은 이 셀트리온의 입장에서 보면 막바지 빅세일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렇게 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제로금리를 지속하겠다라고 똑같은 발언을 했죠. 이 파월 의장의 이 포지션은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시장은 계속해서 유동성을 지속적으로 공급을 하는 그런 쪽으로 전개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그래서 미 증시가 크게 하락을 하다가 다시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기 회복이 불안하죠. 그리고 24일에 하원 의원 증언대에 오르는데 이 상원에서는 이렇게 일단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크게 변동성이 상당히 컸지만 일단 안정이 되었죠. 안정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하원 발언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발언이 나오기 전까지 주식시장이 크게 올라 버리면 안 되겠죠. 안 되는 겁니다. 계속 이 파월 의장을 압박을 해야 되죠, 시장은. 그리고 이제 오늘 밤에 이 파월 의장이 발언을 하게 되면 역시나 동일하게 상원이나 하원에서 스탠스가 동일하구나, 그게 이제 확인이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걸 마무리할 때까지는 시장은 나는 불안하다라는 거를 계속 신호를 줘야 됩니다. 신호를. 나는 네가 어떤 말을 하든 간에 우리 주식시장은 전혀 불안하지 않고 계속 올라가도 되니까 축소를 하든 말든 네 맘대로 해라. 이렇게 만약에 스탠스를 서버리면 증시가 그래도 자신감이 좀 있구나. 그러면은 금리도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니까 살짝 이제 금리를 인상한다는 시간을 조금 줘볼까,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런 부분이 되지 않도록 계속 엄청나게 하락을 시켜버렸죠. 어제 테슬라가 뭐 10% 이상 이렇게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까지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무너질 뻔했는데 결국은 이 파월 의장이 다시 살려냈죠. 살려냈습니다. 파월의 입이 살려냈죠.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밤에 발표를 이런 발언을 하고 나면은 이제 시장은 크게 눈치를 볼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없어지면은 이제 우리는 안심을 했다 하고 다시 강세장이 계속 지속이 되는 그런 분위기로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크게 이제 적어도 큰 폭의 이런 변동성을 보이지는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테이퍼링, 단계적인 채권 매입 축소를 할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실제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거를 만약에 진행을 해버린다 그러면 지금 바이든이 추진하고 있는 경기 부양책, 돈을 많이 푸는 거죠. 2100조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의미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시장은 상당히 어려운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시장의 돈이 유동성이 다시 이제 축소가 되는 그런 상태로 돌아가니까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눈치를 좀 보는 게 정상입니다. 계속 나 지금 되게 떨고 있으니까 금리가 올라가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이라도 좀 불안감을 주면 나 다 팔고 이제 채권에 투자를 할 거야 하고 계속 이제 그렇게 신호를 주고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파월 의장이 정말로 국채 매입 축소 이런 부분을 이 테이퍼링을 진행한다 이런 시그널이 조금이라도 나왔다 그러면 지금 이제 증시가 계속해서 랠리를 많이 펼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무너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잘못하면 무너질 수가 있죠. 그렇게 되게끔 절대로 놔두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놔두지 않고 지금은 그럴 만한 시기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마치 시장은 이 코로나가 다 잡힌 것처럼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직 멀었죠. 아직 멀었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은 코로나 이미 다 잡았습니다. 그러고 있죠. 그러고 있는데 그냥 그럴 뿐입니다. 시장이 그렇게 좀 반응을 좀 하고 있을 뿐이다. 이 정도로 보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흘러갈 거냐. 지금 보면 하나투어가 7% 막 급등하고 있죠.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오르고 계속 급등하고 있고, 파라다이스도 상당히 강력하게 치솟아 올라서고 있죠. 이제 이렇게 올라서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렇게 올라서고 있는 이유가 영국에서 지금 이 발언을 한 부분이 지금 한번 크게 흔들고 다시 또 올라서고 있죠. 지금 이게 그러니까 한번 겁을 주고 다시 물량을 다시 가져가는 거예요. 겁을 주고 겁을 한번 준 거죠. 그냥 지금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제 왜 이렇게 어떻게 이제 흘러갈 거냐. 지금 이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영국의 총리 발언에 있습니다. 영국의 총리 발언에 있는데 한번 보시면, 자, 노인들이 이 코로나 일상으로 돌아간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또 다른 어떤 소식이 나온 걸 보니까 노인들 고령자 입원율 최대 94% 감소했다. 자, 이 소식이 있었죠. 영국 백신 접종 결과를 발표했는데 고령자 입원율 최대 94% 감소했다. 이 소식이 나오니까 아, 그러면 이제 이 백신이 이렇게 나오고 고령자 입원율 이 정도 감소하니까 정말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 그런 확신을 가졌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상당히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입니다. 왜냐? 아스트라제네카가 뭐 94%, 화이자 바이온테크 85%, 뭐 이렇게 이제 예방 효과가 뭐 90% 정도 된다 했죠. 그런 상황이니까 이 정도 나오는 거는 아, 그런 수치대로 그대로 나왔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데, 자, 그렇다 그래서 그러면 고령자가 입원율이 감소를 했으니까 그러면은 앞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냐, 이걸 이제 자세히 들여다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결과가 이 정도인데 그러면 앞으로 확진자가 계속 줄어들 거냐, 이게 중요한 거죠. 3월 8일에 이제 조금 완화를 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스라엘을 보면은 지금 뭐 50% 정도 맞았는데 하루에 1000만 인구에 5,000명 정도가 아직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죠. 맞은 사람들은 지금은 괜찮겠죠. 지금은 괜찮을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돼야지. 지금 맞았는데도 괜찮지 않다 그러면 이건 뭐 사기인 거죠. 아닌 겁니다. 그런데 지금 백신은 효과는 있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문제는 고령자 입원율은 감소했는데 그러면 젊은 사람들은 이 코로나에 걸려도 괜찮냐는 거죠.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계속 돌아다니면 되죠. 고령자들만 집에 있으면 되고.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고령자들이 한 3개월, 4개월 지나게 되면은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 거죠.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이런 소식 때문에 마치 코로나가 이제 곧 잡힐 것처럼 움직이고 있죠. 이 소식이 나오니까. 그런데 그런 쪽으로 반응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렇게 반응을 좀 하고 있죠. 이렇게 컨택트 주들이 반응을 하고 있는데 이 강세가 좀 더 갈 수 있습니다. 좀 더 갈 수 있겠지만 이렇게 이제 전개가 좀 되다가 이제 다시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현실을. 지금 이 실제로 저런 데이터가 나오긴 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어떻게 이제 전개가 될 거냐, 숫자로 말해주는 거죠. 숫자로 말해주는 건데, 그렇게 봤을 때 이제 거리두기를 조금 완화를 하게 된다면 숫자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노인 인구가 백신 맞은 사람은 조금 이 코로나에 걸릴 가능성이 좀 줄어들겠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 숫자는 또 증가하겠죠. 증가하게 될 거고, 그런 분위기가 또 금방 또 바뀌어 버릴 겁니다. 또 변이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아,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힘들겠구나. 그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좀 돼 버리면 다시 현실과 마주하게 되겠죠. 현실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다시 이 컨택트주들은 좀 올라서다가 지금 이거는 아직 진행된 부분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백신 맞는 상황이죠. 그런데 먼저 움직이는 거죠. 지금 먼저 움직이는 상황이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현실을 되돌아보고 수치를 보게 된다면 다시 아, 진짜로 이 코로나 잡히는 거 맞나? 이런 생각이 들겠죠. 이제 그런 시기가 조금만 지나면 나타날 겁니다. 시장 분위기가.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 파월 의장이 오늘 밤 발언이 있기 때문에 시장을 아주 강하게 밀어붙이기는 좀 어렵죠. 그리고 제약바이오가 상당히 많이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밀어붙였죠. 밑으로 상당히 많이 밀어붙였는데 이 제약바이오 특징이 크게 이렇게 밀고 상당히 이제 끝이 났다. 이제 제약바이오는 더 이상 성장도 없고 다 끝난 거다. 이런 느낌이 딱 들게 만들고 나면은 어김없이 올라갑니다. 어김없이. 그리고 셀트리온은 그 중에서 성장성이 가장 엄청난 그런 기업이죠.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오늘 밤에 파월 의장 발언이 이제 지나고 나면은 이제 크게 끌어내릴 명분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이제 이 영국에서 저런 발언이 나와서 아, 이제 코로나가 잡히는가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겠지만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버리면 야, 코로나 잡히기는 무슨 개코가 잡히나 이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바뀐 게 별로 없죠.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는 상태인데 마치 코로나가 지금 다 잡힐 것처럼 시장은 먼저 반응을 하고 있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바로 현실에 또 직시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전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제약바이오가 많이 내려놨으니까 아마 이 3월 달에는 제약바이오의 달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엄청난 파동을 타고 있죠. 하락으로. 이렇게 이제 계속 끌어내리다가 이제 일정 시간이 상당 시간 지났죠, 지금. 그러면 다시 이 때가 딱 됐다라고 판단하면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매수세가 상당히 강력하게 들어올 겁니다. 그렇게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렇지 않을 거야, 이런 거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